네, 할렐루야. 최순애입니다. 어젯밤에 최순애가 잠을 한숨도 한숨도 못 잤어요. 잠을 잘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새벽 두 시, 세 시, 새벽 여섯 시, 근데도 잠이 안 와요. 걱정이 근심이 있어서요. 무슨 걱정, 무슨 근심이냐고요? 야, 노숙자가 역전, 역전, 공원, 공원마다 많은데 그분들이 박스 깔고 영하 십팔 도, 영하 십구 도 거기서 어떻게 그분들이 잠을 잘까 생각을 하니까는 고민이 되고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내가 이거 한 장씩만 오늘 밤에 나눠, 어저께 밤에 내가 나눠줬다면 이 사람들 여인숙에서 여인숙 방 하나 얻어가지고 두세 명이 들어가서 자면은 이 고생은 안 할 텐데 내가 나쁜 인간이구나. 돈이 없다면 몰라도 돈이 있는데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살고, 야, 이거 최순애 이거 목사 맞나? 목사면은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나만 뜨뜻한 방에서 오늘도 춥다고 온천에 와서 온천 그 뜨끈뜨끈한 물에 앉아, 앉아있고, 이거 참 최순애가 이거 양심도 없는 나쁜 양심 불량 이거 나쁜 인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는 그런 소리 들으면은 안 되잖아요. 하나님 보시기에 내 종아 잘했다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잖아요. 아유, 근데 이거 오만 원짜리를 한꺼번에 오천만 원 그렇게 안 바꿔주네요. 아유, 기가 막혀. 은행에 가봤자 오만 원짜리 백 장 묶은 거 열 개만 바꿔달라고 그랬더니 안 된대. 수표로는 주는데 이거 안 되네요. 안 되네요. 아우, 겨우 이거 사정사정 해가지고 내가 은행에 기빈이라고 겨우 이거 한 덩어리 얻어 가져왔습니다. 이거 백 장밖에 안 돼요. 그리고 만 원짜리는 겨우 요거밖에 안, 안, 안 주네요. 아이고, 기가 막혀. 참, 은행이 정말 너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. 이거 오만 원짜리 백 장 묶은 거 열, 열 장만, 열 건, 열, 열 묶음만 달라고 그랬더니 안 된대, 안 된대. 아이고, 기가 막혀라. 그래가지고 수표로다가 조금 가져오고 그냥 이렇게 현찰은 이렇게 가져왔는데 오늘 밤에는 영하 십구 도예요. 어제보다 오늘 일 도가 더 내려가서 더 추워요. 어, 저기 강원도 저쪽에는 춘천 그쪽에는 영하 막 이십 도, 막 강원도 쪽에는 영하 이십사 도까지 이렇게 내려가요. 그 노숙자들 어떻게 할 겁니까? 근데 노숙자라고 나 힘들어, 나 잘 데 없어, 나 배고파 그렇다고 해서 최순애가 아무나 퍼주는 거 아니에요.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인간성이 좋은 사람, 여기 애기 십육 개월 된 애기 정인이를 그 양부모가 남들한테는 아 좋은 사람, 남들한테는 저렇게 착하고 저렇게 선한 사람, 애기한테 친부모처럼 저렇게 잘해주는 사람, 그렇게 쇼를 부리고 실제로는 너무도 잔인하게 뼈를 수도 없이 부러뜨리고 장기에 다 부러뜨리고 망가뜨리고 그런 악한 독사, 완전히 독사, 그런 인간들한테는 제가 안 줍니다. 없어 없어, 어려워 어려워, 힘들어 힘들어, 얼마나 얼마나 악질로, 얼마나 얼마나 사람들한테는 친절하고 아부 떨고 꼬리치고 아주 좋은 사람 소리 듣고 참 꽤 올바르게 사는 사람 소리 듣고 칭찬 듣고 선하사는 소리, 착하다는 소리, 소리 들으려고 남들한테는 꼬리치고 아부 떨고 실제 그 액면을 듣다 보면은 악질도 이런 악질이 없고 악마도 이런 악마가 없어요. 제가 아는 경기도에 있는 소망교회라고 있어요. 거기 그 목사가 여주 여자예요. 아주 키가 커요. 일 미터 칠십이 훨씬 넘어요. 그리고 남편은 전라도 남, 남자인데 그 남편은 장로인데 그것도 역시 키가 커요. 그런데 초신자가 들어왔어요. 초신자가 너무 불쌍한 초신자예요. 남편도 없고 아기를 갖다가 이제 아기가 돌 지나서 아장아장 걸어 다니는데 그 아기를 업고 다니는데 그 전라도 장로라는 그 남자가 아기를 확 안더니 손가락을 갖다가 그 온수 뜨거운 물 나오는 데다가 거기다 대고 온수를 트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기가 자지라듯이 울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 사부님 뭐 하는 짓이냐고, 전라도 것들은 다 이렇게 장로도 이렇게 개장로가 있냐고, 그 애기 남의 애기를 갖다가 왜 그 손가락을 갖다가 뜨거운 물 온수물에다가 갖다 대고선 온수를 트냐고. 허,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그 저쪽이 옆에서 그 마누라 그 여주 여자 목사라는 여자가 쳐다보고 빙그레 웃어요. 이야 세상에 세상에 지새끼 지 손주 새끼는 무릎에다가 앉히고 재우고 물고 빨고 별 개지랄 다 하면서 남의 새끼라고 그 초신자 불쌍한 여자 평신도 이제 예수 좀 믿어보려고 교회에 왔는데 그 소망교회 경기도 하하 참 남의 새끼라고 애기를 갖다가 손가락을 갖다가 애기를 번쩍 들어서 앉더니 그 이제 십삼 개월 된 아장아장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뛰는 애기를 갖다가 온수, 자동 온수 물 나오는 데를 거기다가 온수 빨간 물 온수에다가 애기를 손가락을 갖다가 대. 야, 이게 전라도 인간입니다. 전라도 것들은 속 달르고 겉 달르고 속 달라. 겉으로는 최순애한테도 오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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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집에서 식사하셔, 내가 식사 대접해줄게. 그리고 그 이면에는 돈 뜯어 처먹으려고 돈 뜯어 처먹으려고 오셔 오셔 아부 떨고 친절하고 꼬리치고 겉달르고 속달라요. 이 정인이 애기를 죽인 사람처럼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수표 십만 원짜리 조금 이렇게 가져가서 요거, 요거 백만 원이에요. 요거 한 묶음에 백만 원인데 이거 백 장이에요. 요거를 한 사람한테 다 주지 않아요. 다섯 명이나 열 명 묶어놓고 인간성이 좋은 사람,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은 사람, 사람이 이, 인간의 눈깔로 봐, 봐서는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은 사람, 요거는 한 사람당 한 명씩 나눠주고, 요거, 요거 오만 원짜리 요거 백 장, 요거 한 사람당 한 장씩 나눠주고, 이렇게 오늘은 연식에서 주무시게 할 겁니다. 할렐루야. 아우, 나 혼자 따뜻한 방에서 잘래니까 잠이 안 와요. 어저께 밤새도록 눈 뜨고 있었네. 아우, 날새기만 바라고. 정말 우리는 나만 생각하고 나만 따뜻한 방에서 잘 게 아니라 노숙자들, 그 추운 데서 주무시는 분들, 우리 형제들 생각을 해야 돼요. 고생하는 사람들. 그런데 고생한다, 노숙자다 아무나 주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도 양심이 올바른 사람, 선한 사람, 이 정인이 양부모 같은 거, 그런 것들 <laughs> 겉다르고 속다른 거, 그런 것들 쳐내고 빼, 빼, 빼내고. 할렐루야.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. 이건 주님께 드리는 후원금입니다. 감사합니다.